기대돼. 저 이거 스포 안 당하려고 엄청나게 다른 사람 방송하는 거 1도 안 보면서 <웃음> 겁나게 <웃음> 오 Android become human. 와. 와. Hello, welcome to the Detroit experience. I'm an Android and I'll be your hostess. Before we begin, let's make some adjustments to optimize your experience. So, These language settings were detected on your console. Are they correct? Um, 음성 언어, 잉글리시? English? 음성 언어, 잉글리시 밖에 없는 거야? 텍스트 언어는 코리아가 있는데, 음성 언어는 잉글리시 밖에 없고, 자막은 키고, 자막 크기. 자막 크기는 어느 정도가 좋을까요? 크게 할까? 자막? 자막 크게 하는 게 보시, 보시기 편하시겠죠? 크게 하고, 채팅창을 위치를 옮겨야 될것 같아요. 이게 채팅창이 여기 있으면 안될것 같아. 채팅이 한 요쯤에 있어야 될까? 채팅 요기쯤에 있으면 될까? 자 이렇게 하고 이따 채팅창 위치는 뭐또 수정하면 되니까 자 자막은 크게 할게요. Your 화면 설정 HDR 하고 싶다. 이건 너무 어두운데 HDR 하고 싶은데. <laughs> 나의 캡처도 보드는 HDR을 지원을 안 하지. 아이건 슬프다. Thank you. Now select your profile. 나니도 경험자? 캐릭터를 이을 가능성이 커진데, 입문자. 입문자로 할게요. 첫 초회차니까. 입문자로 하겠습니다. this i g n is displayed, please do not turn off your console. You are now ready to begin Detroit. Remember. This is not just a story. This is our future. 앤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예쁜 거 아니야? <laughs> 2038년 8월 15일이래요. 광복절이네. 38년이면 20년 뒤인데? 헐, 올, 월월월. 오, 얘도 안드로이드야. 오. 뭐, 안드로이드의 점은 왜 구현해놨지? 교섭가 도착이 돼요. 어, 내가 움직이는 거구나. 안드로이드가 교섭가야? 마연 오빠, 어서와요. 어? 존 필립스, 캐롤라인 필립스, 엠마 필립스. 돌려놓기. 초반부터 뭐, 누가 우는, 우는 소리가 많아. 어마어마한 불고기가. 드워프 구라미. 살려주기. 이쁘게 생겼다. 난 물고기는 한 번도 키워본 적이 없어요. 나는 바보 멍청이 아니야. 아 저게 깨졌구나. L1. 주변 둘러보기. 아 저건 키싱구라미 같은데. 이게 깨져가지고 유리가 깨졌구나. 총탄 자국이 있네. 그리고 우는 소리가 들리죠. 안드로이드 잖아 리얼 펄슨? 엘람 경감 저 여자는 안드로이드를 별로 안 좋아하나봐 길게 눌러 목표를 확인한다. 엘런 경감을 찾기. 안드로이드에 뭐 문제 있나? 왜 안드로이드를 별로 안 좋아하지? 응? 출석되다가 우선 안드로이드 경감과 대화하래요. 저기 있다. 캉슬링, 어서 오세요. 살, 세상 안 됐어. 대화하기. The android sent by CyberLife? It's firing at everything that moves. It already shot down two of my men. If it falls, she falls. Do you know its name? I haven't got a clue. Does it matter? I need information to determine the best approach. 불량품의 행동 왜 다들 안드로이드를 성공률, 시간을 남겨하지 말라 48% <laughs> 아니 저렇게 무슨 수를 써서라도 안드로이드를 아 인지를 구하고 분석 그니까 지금, 커서 이동? 커서? 세모? 오. 그니까, 러 안드로이드를 되게 무시하네요. 재구성이 뭐지? 이런 것까지 혼자 해야 돼? 선택 잘하구요? 알았어요 불량품이 아버지의 총을 가져감 이거 어떻게 하는거야? 아 사건분... 부... 나가기? 선택 잘할게요 알겠습니다 정보 발견 51% 알았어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불량품이 지금 저 뭐지? 아이를 인질로 잡고 총을 막 빵빵하고 있나 본데, 인질의 방 수색하기, 조사하기, 그래픽 좋다, 재생하기 와 투명, 불량품의 이름, 다니엘. 안드로이드가 왜 고장이 났나? 왜 갑자기, 뭐지, 저렇게 잘해주는, 잘해주는 애한테 저렇게 막 총을 쏘고 인질로 잡지? 아이는 총소리를 듣지 못했음. 정보 발견. 정보를 많이 발견해야... 인질의 방수, 색함 정보를 많이 발견해야지... 정보를 많이 발견해야지... 저... 뭐지... 저거 하는 게좀 좋나? 이쪽으로도 날라왔고오집 좋다. 근데 부장가 정보 발견하러 가자. 아저씨들 좀만 기다려요. 내가 정보 다 발견하고 나서 애기 구해줄게. M 이쪽으로 이제 저쪽은 아무것도 없고, 피해자 조사하기. 오, 너 여기 피해자가 있어. 경찰관? 분석할 단서. 어. 발포는 단한 번뿐. 오. 한망 앤서니 데커트 경관. 체중, 체중까지 나가는 거야? 여기서 요렇게 이렇게 해서 사건 분석 어떻게 하지 아 이렇게 하는구나 경찰이 불량품에게 사격 인질이 사격 아 장면을 목격함 오, 그래, 빛 봐라. 이게 돌아가면서 찾아야 되네. 어, 저기 있다. 무기 위치 파악함. 나가기. 무기가 저기 있군요. 근데 어떻게 알지? 네가 왜 챙기는데? 뭐뭐뭐뭐 뭐. 그기 가족이 식사를 하기 전이었고 더 도움될 만한 거 없나? 음소거 해제. 스왓 스와트 또 스왓이 <스와트이> 나왔어 <laughs> 이 제작사는 스왓 <스와트> 되게 좋아하네 또또 또 단서 뭐 이것저것 a 아야 되는데 왜 단서가 이렇게 어디서 찾는 건지. 어디서 찾는 거야, 도대체? 분석. 어, 이 사람이 아빠인가 보다. 개수님, 안녕하세요. 근데 도대체 저 안드로이드가 왜. 사람 을해 치는 거지, 원래 안드로이드 그러니까 그 기계 는 사람 을할수없 다는 게그 기계 참요소 아닙니까？아버지 가 손에 뭔 가를 들고있었 음. t 기체 d 님 어서세요. 오아새 안드로이드를 주문했구나 그 배신감 느낀건가 설마 75% 정보가 왜 이렇게 없지 75% 뭐가 더 찾아야 되는데? 정보가 더 없나? 엉엉 어, 정보를 더 찾을 수가 없어. 어 여기 있다. 먹어도 되는 거야? 신, 신선한 파란 혈액 안드로이드가 다침. PL600 77%? 정보를 더 발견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어, 저게 저그 안드로이드인가 보다. 인질 위치 파악함 네, 이제부터 협상을! 우와. 1 0 왜 그래 왜 그래? 뭐 이젠 you know 불량품을. 해. I know you're angry, Daniel. But you need to trust me and let me help you. I don't want your help. Nobody can help me. All I want is for all this to stop. I just want all this to stop. Are you armed? No. I don't have a gun. I know you have a gun. I'm telling you the truth, Daniel. I came here unarmed. They were going to replace you, and you became upset. That's what happened, right? I thought I was part of the family. I thought I mattered. But I was just their toy. Something to throw away when you're done with it. I know you and Emma were very close. You think she betrayed you, but she's done nothing wrong. She lied to me. I thought she loved me. But I was wrong. She's just like all the other humans. Then you'll know. <웃음> <웃음> Listen. I know it's not your fault. These emotions you're feeling are just errors in your software. No. It's not my fault. I never wanted this. I love them. You know? But I was nothing to them. Just a slave to be ordered around. Oh, I can't stand that noise anymore. Tell that helicopter to get out of here.

아, 뭐 하지? 희생하기아 아, 나 선택 안 했는데. n 가맨 보고 오세요. 희생하기다. 안 돼. 잘 가. 안녕. 첫 캐릭, 나의 첫캐리가 안녕. 아니, 근데 선택지 시간이 너무 짧아. 선택 시간이 너무 짧았어. 나는 분명히 희생하기를 선택하려고 했는데, 거절하기가 눌러버렸어. 죽이고 시작. <laughs> 다음 회차엔 살릴 수 있을 거예요. 에헴, 아니, 근데 제 중요한 주인공 아닌가? 중요한 주인공 아닌가? 벌써부터 죽여도 되나? <laughs> 끝이... 끝 아닙니다. 아직, 아직 끝 아니야? 노드는 뭐지? 추락함. 위에 하나 더 있네. 끝 아니야. 11월 5일, 3개월이 지났어요. 아, 다 영어야. 따거의 행보가 보인다고요 아니, 나 근데 희생하기를 선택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아, 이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이거 어떻게 안지모요 이거 어떻이지게 아, 니 근데 여기 할지 모르겠어요. 아, 이 이거 드폰 매장, 같다, 느낌이. <laughs> 핸드폰 매장 같아, <laughs> android there it is. It a bit difficult getting it back and work in working order, okay? It was really messed up. What'd you say happened to it again? The car hit it. Stupid accident. Ah. Uh -huh. See. Anyway, it's as good as new now. Except that we had to reset it. It wipe its memory. Okay. Did you give it a name? No, Kutunavaya. AX400, register your name. 이름 뭐예요? Kara. 카라입니까? My name is Kara. 아하. 그냥 혼자 선택해서 해보라고요? 당연히 그럼 혼자 선택하지. <laughs> 운전은 안드로이드가 못 해주나? 아, 이거 우리 아빠 다니는 회사 같다고. 그럼 혼자 선택하지 둘이 선택해? 내 안에 자아가 막 여러 개 있어가지고 달키 1은 안돼 이거 해 달키 2는 아니야 저거야 달키 3은 나는 이게 좋을 것 같아 달키 4은 오빠! 오빠! 이럴 거야? <laughs> 우기님 어서 오세요 막 그런 거야? <laughs> 안녕하세요 우보님 내가 다중인격이야? 당연히 내가 혼자 선택하지 다음 주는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만 계속 할것 같아. 뭐 택시가 되게 귀엽게 생겼다. 안 괜찮아요. 아프다, 아파. 와 그래픽 좋다. 이거 HDR로도 해보고 싶다. 얘네는 비 맞아도 괜찮나? 근데 감정을 넣어놓은 건 좋은데 감정을 통제할 수 있게 넣어놔야지. 음... 아니야. 근데 솔직히 스토리 다 알고 하면 재미가 없지. 버광님 말이 맞긴 해요. 나도 HDR로 볼수 있어. 다만 캡처보드가 HDR을 지원을 안 해서 못 하는 거지. <웃음> 어. <laughs> <laughs> 벅강 님이 그말 하자마자 시청자 3명 나갔다. 벨라니 상점으로 가기 주문번호 847 회수하기 아냐 okay. 뭐 미안할 것 까지야 오 안드로이드가 도와주는군 어 저기 뭐 있다 읽기 안드로이드의 비밀 1년 뒤에? 안드로이드 병사, 이거 어떻게 해? 아니, 왜 안, 안 돼? 키가 안 된다? 왜안 되지? 읽고 싶은데. 왜안 돼? 왜안 돼? 아니, 왜, 왜 읽을 수가 없지? 나 이거 읽어보고 싶, 아, 터치패드야? 아이고~ 인간아, 오 변하네, 막 이거 뭐다 읽어야 되나? 다 읽을 필요는 없겠지? 이전. 아이콘이 다 있다고? 가장 듣기 좋은 음색. 그것은 달키 목소리입니다. 음. 아유, 내 목소리 훔쳐갔나 보네. 가장 듣기 좋은 건 나잖아. <laughs> 듣기 좋은 목소리, 나잖아. 에흠. 가장 듣기 좋은 목소린 나니까. 아마 음, 내 목소리 훔쳐간 듯? 잡지는 읽기 싫었어. 헉, 저런 안드로이드 있으면 내 다이어트를 도와주려나? 저런 안드로이드 있으면 내 다이어트를 도와주겠지? 드래곤 타투님 어서 와요. 나도 안드로이드를 사야겠다. 다이어트 하려면 <laughs> 안드로이드 나의 뱃살을 마사지해. 안드로이드 나의 멍자국을 치료해줘. 안드로이드 아 거기 거기는 <laughs> 다른데 관심 있는 거 어떻게 알았지? <laughs> 그랬어. 이거 나쁜 사람, 근데 내가 처음으로 본 안드로이드라고 해야 되나, 로봇이라고 해야 되나, 그 영화가 AI였어요. 근데 AI 진짜 슬프잖아. 거기서 주드루가어생수 로봇으로 나오잖아 그거 보고 갖고 싶다고 생각했어. a 응? 아 일자리 난이 페인트로 가기. 일단 뭐, 그냥 가죠? 페인트로. 여긴 것 같은데. 주문번호 847 회수하기.